네, 안녕하세요. Yala Bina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면은 지금 한창 일본 여행 오시는 게 일본 여행이 지금 핫할 시간입니다. 핫할 타이밍이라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하면 어떨까 그 생각을 갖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이제 4, 5개월 차 여행한 여행자 입장에서 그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끼치는 곳이 바로 숙소입니다. 숙소 위치나 숙소 가격에 따라서 그 어떤 여행의 형태가 정해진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릴 숙소 그리고 그 궁금했던 그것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것은 바로 넷카페와 그리고 캡슐 호텔입니다. 일본이 캡슐 호텔이랑 게스트하우스가 좀 유명하죠. 값도 싸고 뭔가 공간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쾌적한 환경으로 잘 정리가 돼 있는 숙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비교 리뷰 겸 이 넷카페에 대한 그 다음에 간지러웠던 부분, 그런 부분들을 긁어줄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 넷카페의 구성입니다. 넷카페는 제 목차를 보시면은 액티비티 그리고 방 구성, 액티비티, 방 구성, 어떤 방들을 소유하고 있는지, 이 우리나라처럼 PC방처럼 이렇게 의자 형태인지 어떤 방 형태가 있는지, 그리고 가격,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액티비티입니다. 영상으로 함께 시청하시죠. 여기 넷카페는 교토에서 유일한 넷카페고요. 이렇게 다양한 여러 종류의 일본 만화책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유명한 나루토부터 원피스, 블리치 등등 다양한 일본 만화를 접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해서 방키를, 내 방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도어락을 열고 방키를 열면 이렇게 한 칸짜리 그 일본 PC방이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컴퓨터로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또 유튜브, 넷플릭스, 그리고 일본 사이트식 넷플릭스 같은 게 있어요. 그걸로 영화나 드라마를, 일본 영화나 드라마를 볼 수 있는데, 예상하셨겠지만 컴퓨터 키보드가 영어와 그리고 일어로 돼 있어요. 일본어로 돼 있고 구조도 다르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형식 자체는 똑같은데 뭐 여기에 따옴표가 있어야 될 게 여기가 있고 저기에 여기가 있고 시프트를 누르면 다른 게 눌러지고 뭐 그런 형태입니다. 4시간 동안 있을 만한 곳은 아니에요. 그냥 만화 카페 오듯이, 우리나라 만화 카페 오듯이 오면 좋지 않을까. 숙박시설로는 차라리 숙박을 하실 거면 게스트하우스 29,000원짜리 2만원대 게스트하우스들이 있으니까요. 2만원대 게스트하우스들을 이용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뭐 야한 거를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뭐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조금 그런 것이 있는지 한번 그거는 이렇게 자 넘어갑시다. 그 다음은 이제 방 구성인데요. 방 구성으로는 이 구성별로 어떤 크기를 갖고 있고 어떤 식인지 이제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의자 형태가 있는 곳은 말 그대로 우리나라 PC방처럼 이용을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곳이고, 제가 얘기했던 스탠다드 개인실은 완전 이제 약간 숙박도 잠도 잘 수 있는 그런 방 형태고, 디럭스는 말 그대로 한 명 이상의 사람이 들어와서 같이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가장 중요하죠. 가격은 정말 시간대별로 가격이 구성이 돼 있고요. 1시간, 2시간, 3시간, 5시간, 그리고 뭐 10시간, 12시간, 15시간, 그리고 24시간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one day, 그 다음에 one day권을 아예 끊는다던가 아니면은 2주, 일주일권, 2주권, 일주일권, 2주권 이런 식으로 그 회원권을 또 끊는 그런 형태도 있어요. 아예 일주일짜리를 빌려버리는 거죠. 24시간은 5만원. 그래서 24시간 거는 5만원 그 기준으로 잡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금액대가 괜찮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금액대가 사실 좀 실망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기대했던 금액대들은 한 2, 3만원에 형성이 돼 있지 않을까. 24시간에 교토나 오사카나 다 똑같아요. 가격대가 많으면 한 6만원까지 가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에 가장 평균가가 한 5만원대 가격대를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알찬 구성은 뭐 크게 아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샤워 시설이 있는데 샤워 시설도 이용하는데 200엔, 300엔, 2, 3천 원이 들고요. 그 다음에 수건 하나 쓰는데 100엔, 아니 100엔이래. 200엔 들고, 200엔이면 2,000원이죠. 2,000원 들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까지 이용을 할 필요가 있을까? 뭐 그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여기는요, 게스트하우스 겸 캡슐 호텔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손 씻는 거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일본 편의점에서 산 음식을 여기서 간단하게 조리를, 그렇죠. 간단하게 조리를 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존재하고, 그리고 본인들이 사온 음식들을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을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고, 이렇게 방 1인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일본 게스트하우스는 정말 캡슐 호텔 형태처럼 개인적으로 프라이버시 존중할 수 있는 그런 개인실이 이렇게 존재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넷카페보단 게스트하우스 혹은 캡슐 호텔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금액대는 게스트하우스를 오사카가 제일 금액대가 제일 싼 가격대로 형성이 돼 있는데요. 게스트하우스별로 금액대가 다 다르지만 평균 3, 4만 원대의 금액을 볼 수 있고, 진짜 싼 가격에 구한다면 2만 원대까지 게스트하우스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제 생각인데 이제 여러분들 이런 이용 금액에 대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게스트하우스가 좋고요. 뭐 액티비티적으로는 만화를 볼 수 있다던가 뭐 DVD를 볼 수 있다는 부분, 그런 심심치 않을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넷카페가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괜찮기도 해요. 그래서 근데 애초에 넷카페가 말 그대로 개인 자유 공간이라서 개인적으로 자유스럽게 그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지, 뭔가 숙박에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곳은 아닙니다. 아니고 애초에 놀기 위한 공간으로 맞춰진 게 아닌가. 예, 그래서 구성을 봤을 때 조금 좀 부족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비교 리뷰 영상이었고 넷카페에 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Yala Bina였습니다.